아니스 히솝입니다. 키워야지. 이건 어수리, 폐에 좋은 어수리라는 식물이고요. 그리고 양배추, 저만큼 양배추, 여기는 가지, 여기는 토마토, 방울토마토가 지금 이렇게 열렸습니다. 아직 새파란 방울토마토. 그리고 여기는 오이, 오이, 오이가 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고구마, 그리고 저기는 옥수수, 그리고 요거는 신비복숭아가 지금 나무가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다 고구마, 고구마. 그리고 요건 땅콩. 땅콩도 이렇게 어, 많이 열려라 땅콩아. 그리고 요건 신비복숭아 나무고, 요건 옥수수. 원래 옥수수 많이 먹겠네요. 저기는 깻잎. 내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벌써 날씨가 흐리네요. 모두 장마 피해 없도록 안전하게 잘 대비해 주시고 건강 조심하세요.